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많이 이렇게 질문을 받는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이 자녀, 우리 애는 도대체 뭘 해먹고 살아야 하나, 대학교를 갈 때는 어떤 대학을 가야 하나, 이런 것들을 상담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아무리 많이 해도 이 부모의 이 무조건적인 그 교육열로 인해서 듣질 않는 거죠. 좋은 이야기 아무리 많이 해주고 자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줘도 사주학적으로 그 뭐 공부나 공부 학업운이나 어떤 직업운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줘도 듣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문제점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 농업이 근간인 우리 사회가, 그런데 도시의 급격한 그 팽창, 여기에 부모의 무조건적인 교육열이 한몫을 하는 거죠. 즉 자신의 그 무식한 것을 대물림하고 농업을 업으로 물려줄 수는 없다. 그래서 대도시로의 교육 이동이 우리나라처럼 급속히 이루어진 나라도 흔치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또 학력 간 임금 격차, 사회적인 인식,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교사, 학원, 부모, 학생 다 한패가 돼가지고 오직 4년제 대학, 이미 다 서열화되어 있는 서울에 뭐 서울 소재 대학교는 최소한 들어가야 된다. S 스카이는 꼭 가야 된다. 여기에는 자녀의 적성이나 능력은 철저히 무시되는 거죠. 어떤 방법으로든 종칠 때까지 뭐 대문 밑으로 기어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원서를 내서 대학만 가면 된다는 이런 무조건적인 교육열이 광풍처럼 8학군, 자사고, 수능 등급, 1등급, 2등급, 학교의 등급, 이런 것들이 다 엉켜서 엉망진창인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입니다. 이것이 고쳐지지도 않고 수십 년 동안 그대로 이어오는 나라도 우리나라입니다. 경제가 발전하고 나라의 뭐 부익이 늘어나고 그래도 하나도 고쳐지지 않는 것이 이 부동산과 바로 이 교육 관련 정책이고 우리 사회의 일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상담을 진행을 하죠. 그럼 보면 사주를 이렇게 풀어보면 관운이 없습니다. 사주에 관운이 없고 식신상관 이런 것들이 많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술이나 예체능이나 이런 쪽으로 소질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판사, 의사 시켜야 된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해서 너는 그걸 해야 한다. 부모와 의견이 맞겠습니까? 자, 이름을 또 풀어봤습니다. 이름을 풀어보니까 이름이 너무 허약하고 나약하고 의지가 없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으면 이런 사람들은 공부를 열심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의지가 나약하고, 또 성공 문턱에서 주저앉는 그 실패운이 이름에 많이 있다면 이런 사람들도 거기에 맞는 걸 해야 되겠죠. 공부보다는 다른 무슨 사업이나 개인이 할 수 있는 그런 자유업 같은 거를 찾아봐야 되는 것이고, 또 손금을 봤더니 손금에 두뇌선이 잘라지거나 두뇌선이 쇠사슬 모양으로 다 엉켜 있거나 또는 두뇌선이 짧은 경우에는 벌써 가방은 집어 던진 것입니다. 본인 마음속에서, 머릿속에서는. 그런데 공부해서 판검사 해야 된다고 뭐 노량진 가가지고 몇 년 동안 원룸에 혼자 처박혀서 공부 아무리 해도 성적이 늘어나지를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은 실패라는 거예요. 자, 이런 손금은 만약에 손금이라면 기술직으로 본인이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직종들을 빨리빨리 찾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 되겠죠. 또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뭐 웃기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부모가 흔한 말로 돌머리입니다. 자기 자신도 클 때 책 한번 들여다본 적이 없고 책가방 제대로 먹고 메고 학교 간 적 없고 논두렁 밭두렁 다니면서 가지 잡으며 개구리 잡고 놀기만 했지 공부는 하나도 하지 않았으면서 내 자식은 공부를 해라, 어디 대학교를 가야 된다, 이 논리가 맞겠습니까? 그래, 결국은 돈도 없으면서 강남으로 이사를 가죠. 거기 가서 되지도 않는 자녀는 공부를 할 생각도 없는데도 수백만 원의 과외비를 투자를 하고 쏟아 부어야 얘는 이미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 거죠. 자, 사주나 뭐 손금이나 뭐 이름이나 관상이나, 그죠? 이런 것들을 꼭 봐야 되지 않아도 사실은 상담 안 해도 부모가 자녀 매일 보고 있는데 가장 잘 압니다. 아, 얘는 공부를 하겠구나, 이 녀석은 공부를 안 하겠구나. 부모가 가장 잘 알고, 또 본인 스스로가 나는 공부를 할 수 있다, 아니면 나는 공부하고 인연이 없구나, 뭐를 해야 되겠다, 아니면 이도저도 아니고 결정을 못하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거는 가족들이 가장 잘 아는 것이죠.
이런데도 불구하고 부모가 그냥 뭐 옆집만 쳐다보고 남의 집 자식들만 쳐다보고 밀어붙이는 거죠. 그러다 보면 부모 자식 간에 결국은 원수가 되고, 학교 갔다 와도 말도 안 하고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서로 대화도 안 되고 그 원수지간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서로 반목하든지 아니면 싸우는 거죠. 학원비를 얼마를 내서 하고 있는데 공부를 이런 식으로 하느냐, 싸움만 하다 시간 다 보내고. 그래서 결국은 더 이것이 진행이 되면 심지어 이 목숨까지 저버리는 그런 일까지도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게다가 고등학교 3학년, 뭐 중학교, 초등학교부터 무조건 물론 뭐 한 20년 넘게 공부를 합니다만은 이 고등학교를 봅시다. 뭐 중요한 고등학교 3학년 있죠. 대학교 4학년인데 지금은 보통 6, 7학년에 졸업을 합니다. 여기에 대학원을 가겠다든가 유학을 가겠다고 하면 그 시간은, 기간은 더 길어지는 것이죠. 이것을 부모가 정말 뭐 고생고생해서 뒷바라지 하다 보면 재산 다 탕진하고 월세방으로 나중에 나앉는 경우가 속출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노후 준비 10원어치도 되어 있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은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사주 상담하고 직업 상담하고 자녀들 운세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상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자, 그 상담 내용을 무시하고 또 계속 그 본인이 생각한 그런 그 자녀의 그 진로를 밀어붙이는 이런 부모들이 상당수가 있는데 지금 세상 바뀌었습니다. 자, 대학을 안 가도 희망 직업 순위가 유튜버가 되는 경우도 셌고, 유튜버가 정말 유튜브에서 한 달에 몇 천만 원, 몇 억씩 버는 사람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음악 작곡을 통해서 그 저작권료만 가지고서도 먹고 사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이미 왔습니다. 공부도 안 되고 하지도 못하고, 그런데도 공부만 고집하고 본인이 대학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좋은 대학만 쳐다보다 보면 청소년기의 삶이 암흑기가 되는 것이죠. 그 암흑기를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부모 입장에서도. 사주나 뭐 이런 거, 손금이나 관상이나 이런 것들을 꼭 보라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 부모가 자녀의 소질을 잘 파악을 하고 또 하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지원을 해줄 때 그 가정은 화평하고 자녀들도 미래도 순탄하게 잘 풀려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대학이 전부는 아닌 시대가 왔습니다.
손재주가 좋으면 기술을 연마를 해도 되고, 음악적인 재능이 있으면 음악으로 성공할 수도 있는 것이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공부도 못하고 흥미도 없고 재능도 없는데 그냥 그 수능에 맞춰가지고 아무 대학이나 붙어보자는 식의 이 대학 진학을 하면 대학 전국에 수도 없이 널려있는 수백 개의 이 자격도 못 갖춘 이런 부실대학에 머릿수만 채워주고 돈만 보태주는 그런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서 돈만 낭비하고 졸업해야 진로는 결정하지도 못하고 배운 거 하나도 써먹지 못하고 엉뚱한 곳에 취업 준비를 다시 시작하는 허송세월을 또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있는 돈 다 써가면서 유학 보내고 대학 보내고 심지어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졸업 후에 신불자를 만드는 게 대한민국의 대학이고 가정입니다. 자, 이제 이런 가정을 가지고 계시거나 자녀의 이런 그 학업이나 이런 것들로 문제가 생기신 분들, 학생들 다 한 번만 멈추고 여러분들이 쉬어간다는 자세로 뭐 점술가나 역술가, 뭐 손금, 뭐 관상, 뭐 이런 것들만 상담이 아닌 것입니다. 친구도 있고 학부모님도 계시고 선배들, 특히 먼저 자녀를 키우고 뭐 성공하고 학업 공부가 아닌 뭐 좋은 대학이 아닌 그런 것, 자녀의 그 소질을 살려서 성공한 그런 분들과 충분한 상담이나 대화를 통해서 그 자녀의 진로 혹은 자신의 진로를 잘 결정하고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제가 그 사주 상담을 진행을 쭉 이렇게 하다 보면 자녀들로 인해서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 공부를 하지도 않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마음 상하는 부모님들의 상담 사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시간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간이 되면 제가 뭐 띠나 어떤 그 손금이나 이런 쪽으로 해서 더 세부적인 직업에 관해서 시간이 되시면 영상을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